쭉 <laughs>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육공방 토핑킹 더블 소시지 피자 제품인데요. 진주햄에서 나왔는데 도구까지 꽉 찬 토핑이라고 돼 있는데 뭐 이렇게 실제로 돼 있을지 뭐 일단 뜯어보면 알겠고요. 자, 가격은 식자재마트에서 한 6,000원 정도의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 돼지고기도 들어가 있고요. 우유로 만든 발효도유 390g에 945kcal, 줄넘기 1시간 반 하셔야 되는 제품이고요. 자, 뒤쪽에 보시게 되면 냉동인데 좀 해동을 해놔가지고, 자, 전자레인지에다가 6, 7분 정도 돌리시면 된다고 되어 있고요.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150g당 곱하기 한 3 정도 하면 되겠네요. 3까지 아니구나. 2. 얼마 하면 되겠는데, 뭐 영양성분은 포화지방 높고 지방 높고 콜레스테롤, 단백질이 한번 높은 점 상관없고, 진주햄 이든푸드 영농조합에서 제조해서 판매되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뜯으시게 되면, 자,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우와, 자, 상당히 좀 토핑이, 자,
삼촌 두 개인 건 맞춰놓지. 삼촌 두 개인 건 맞춰놓지?
예. <laughs> 자, 우리 현서 지금 레고 생방송 한다고 준비하고 있어가지고, 이게 돼지고기인가? 자, 하여튼 토핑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자, 요거 반만 해, 반, 연서야 얼마큼 먹을래, 이거? 맛있게 생겼다. 반 너무 많지? 반에서 반씩 먹자.
아니야, 난 이제 그 현질했으니까 괜찮아. 더 먹어도 돼.
<laughs> 자, 두 개를 해갖고 와서요.
고기가 더 많지.
우리 연서랑 같이 나눠 먹을 예정입니다.
삼촌 거 잡았어, 그거?
자, 다 잡았지. 아까 그거 하나만 놓친 거야. 아이씨, 그거 되게 강한 놈이었나 보다. 아, 지금 우리 지금 포켓몬고 하다가, 자, 먹어볼 텐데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어서, 오, 느낌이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. 요게 고기인가?
아니야, 미자.
요건 햄이고, 이게 고기네.
응. 아야, 미자.
고기 들어가 있고요. 자,
아야, 거기.
맛있는 것 같아요. 그냥 통째로 먹어, 연서야. 나눠서 먹지 말고. 확실히 토핑이 좀 푸짐하긴 하고요. 그러니까 뭐 맛은 뭐 좀 짭짤하고 그냥 뭐 괜찮은 정도? 뭐 또 먹을지는 모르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이거 물론 후라이팬에 구워 먹게 되면 더 맛있긴 하겠죠. 자, 치즈가루 뿌려서도 먹어볼까요? 그래서 줄까? 치즈
응?
뿌려서 먹어봐. 맛있어요.
아, 지금도 너무 짜.
<laughs> 엎었어. 아야, 하지마.
<laughs>
아이씨, 구멍이 없는 쪽을 덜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연서도 지금 좀 짜다고 그러죠. 자, 이렇게 파마산 치즈 많이 뿌려서 먹어보면 어떨까요? 뭐 치즈야?
많으면 많을수록 좋죠. 근데 좀 더 짜다. <laughs> 너무 맛있더라. 하여튼 뭐 눈으로 보여지는 화려한 토핑만큼은 뭐 다른 제품보다 훨씬 나은 것 같고요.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, 더 맛있게 드시려면은 후라이팬에다가 식용유 두르고 구우시게 되면 이 도너가 좀 바삭해져 가지고 약간 좀 뭐 태워 먹는 거죠. 그렇게 먹어도 괜찮고, 그러면 우유로 만들어서 더 쫄깃하다고 그랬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고 <laughs> 차라리 도너가 얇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뭐 이렇게 해서 적당히 판매되는 제품인데 토핑만큼은 아주 그냥 눈으로 봤을 때 오 괜찮다 싶은 생각이 드니까요. 물론 뭐 집에서 해서 드실 때도 뭐 다양한 토핑도 올려서 드셔도 되겠죠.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왜?
맛은 어떤 것 같아요, 이제?
응?
Great, stupid.
스튜핏이 뭐야?
어? 그레이트는 좋은 거고 스튜핏은 뭐 멍청하다 그런 뜻이야. <laughs> 좋은 것 같아, 나쁜 것 같아?
보통.
보통?
보통보다 더 내려. 너무 짜!
<laughs> 너무 짜. <laughs> 자, 그런 점 감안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